한식조리 기능사 필기시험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 점수와 바로 직결된 기출 핵심 총정리를 강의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 번 한국인 지방 섭취 권장량은 전체 열량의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 번 온천에 서식하는 온천균 증식의 최적 온도는 오십오에서 육십 도씨입니다. 오십오에서 육십 도씨입니다. 자, 삼 번 여러분들 젤라틴, 젤라틴은 단백질의 젤리 같은 걸 젤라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양갱 두부는 젤라틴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시험 문제 다음 중 젤라틴을 사용하지 않는 걸 고르시오. 그러면 양갱 두부를 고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더 알아둘 내용. 자, 양갱에서 굳히는 작용을 하는 재료는 바로 무엇인가? 한천입니다. 한천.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여러분들 피에이치라고 있습니다. 피에이치는 수소이온 지수를 피에이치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 번 육가공 원료 중 부패 초기의 육류 판정 기준은 피에이치가 오 점 육에서 오 점 팔입니다. 오 점 육에서 오 점 팔. 자, 오 번 카세인은 인단백질에 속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인단백질이란 무엇이냐? 단순 단백질에 인산이 결합한 단백질을 인단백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카세인은 인단백질에 속합니다. 또 그리고 한 가지 알아둘 내용. 자, 카세인이 효소에 의해서 응고된 성질을 이용한 식품에는 어떤 식품이냐? 치즈가 있습니다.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시험 문제 다 출제된 내용입니다. 자, 육 번 광화학적 오염 물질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케톤, 오존, 알데하이드 등이 있습니다. 케톤, 오존, 알데하이드 등이 있습니다. 자, 시험 문제 광화학적 오염물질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라고 출제됩니다. 자, 칠 번 식품 공정상 찬 곳은 규정이 없는 한 영에서 십오 도씨를 의미합니다. 찬 곳 영에서 십오 도씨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팔 번 유기산이라고 있습니다. 유기산은 산성을 나타내는 유기화합물을 갖다 유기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팔 번 딸기 속에 많이 들어있는 유기산은 어떤 것이냐? 구연산이 있습니다. 구연산. 딸기, 구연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구 번 양배추는 무겁고 광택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무겁고 광택이 있는 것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십 번. 밥의 조리과정 순서는 온도 상승기, 비등기, 증자기, 뜸, 들이기 순입니다. 그러면 앞대가리만 외우세요. 온비, 증뜸. 밥의 조리과정 순서 온비, 증뜸. 왜? 앞대가리만 외우셔도 됩니다. 객관식이잖아요. 자, 십일 번. 식품 접객업을 신규로 하는 경우 여섯 시간의 위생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식품 접객업 신규 여섯 시간입니다. 또 한 가지 알아둘 내용, 식품 운반업을 하고자 하는 사람은 네 시간의 위생교육 받아야 합니다. 또 그리고 한 가지 더, 일반 음식점 영업신고는 누구에게 하는가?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합니다. 자, 다음 십이 번. 폐기량이 있는 식품의 총발주량 계산법은 정미중량 나누기 백 빼기 폐기율, 거기에 곱하기 백 곱하기 급식 인원수입니다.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십삼 번. 자, 여러분들 호화 전분이라고 있습니다. 호화 전분은 풀처럼 끈적끈적하게 된 상태의 전분을 갖다 호화 전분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노화라는 건 전분에 물을 넣어 가열하는 경우 부피가 늘고 점성이 생기는 현상을 노화라고 합니다. 그러면 십삼 번 수분 함량이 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 호화 전분이 노화를 일으키기 어렵습니다. 자, 이해되셨습니까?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자, 십사 번. 자, 완두콩 통조림을 가열하여도 녹색이 유지되는 이유는 어떤 색소 때문인가? 구리 클로로필 색소 때문입니다. 구리 클로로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리 클로로필. 자, 십오 번. 전복에서 전복의 감칠맛을 내는 성분은 무엇이냐? 글루탐산하고 아데닐산입니다. 글루탐산, 아데닐산입니다. 자, 십육 번. 자, 자, 리케차 세균에 해당합니다. 세균류. 자, 리케차에 의해 발생하는 감염병은 무엇이 있냐? 발진티푸스가 있습니다. 시험 문제, 리케차에 의해 발생하는 감염병을 고르시오. 그러면 발진티푸스를 고르시면 됩니다. 발진티푸스. 자, 십칠 번. 마늘에서 매운맛을 내는 성분은 무엇인가? 알리신입니다. 알리신. 알리신은 특유의 냄새를 가진 성분입니다. 자, 마늘에서 매운맛을 내는 성분을 고르시오. 그러면 알리신을 고르시면 됩니다. 자, 십팔 번.
모카씨의 자연독은 고시폴입니다. 고시폴. 자, 모카씨의 자연독을 고르시오. 그러면 고시폴 고르시면 됩니다. 자, 십구 번. 자, 식혜는 겉보리를 이용한 음식입니다. 자, 겉보리를 이용한 음식을 고르시오. 그러면 식혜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식혜를 만드는 주 효소는 무엇이냐? 아밀레이스입니다. 아밀레이스. 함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식혜, 겉보리를 이용한 음식이고, 자, 식혜 만드는 주 효소는 무엇이다? 아밀레이스입니다. 자, 이십 번. 곡물 도장에 적용되는 원리 어떤 것들이냐? 충격, 마찰, 절삭이 있습니다. 자, 시험 문제. 곡물 도장에 적용되는 원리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라고 출제됩니다. 자, 곡물 도장에 적용되는 원리 충격, 마찰, 절삭이 있습니다. 자, 이십일 번. 전자레인지의 조리 원리는 무엇을 이용했냐? 초단파를 이용했습니다. 초단파. 자, 이십이 번. 중온균은 질병을 일으키는 병원균입니다. 그럼 여러분 세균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세균은 저온균, 중온균, 고온균으로 나뉩니다. 그러면 중온균은 질병을 일으키는 병원균입니다. 자, 이십삼 번. 독소형 세균성 식중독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황색 포도상구균 식중독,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균 식중독 등이 있습니다. 자, 독소형 세균성 식중독을 고르시오. 그러면 황색 포도상구균 식중독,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균 식중독 고르시면 됩니다. 자, 이십사 번. 자, 방사선 장애에 의해 생길 수 있는 직업병에는 어떤 것이냐? 백혈병이 있습니다. 백혈병. 자, 이십오 번. 유흥주점 영업은 영업 신고가 아닙니다. 영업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다음 중 영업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걸 고르시오. 그러면 유흥주점 영업을 고르시면 됩니다. 자, 이십육 번. 찹쌀떡이 맵쌀떡보다 더 늦게 굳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 아밀로펙틴의 함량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시험 문제. 찹쌀떡이 맵쌀떡보다 더 늦게 굳은 이유를 고르시오. 그러면 아밀로펙틴의 함량이 많이 있기 때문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이십칠 번. 자, 경구라고 있습니다. 경구는 입을 통한 겁니다. 입을 통한 걸 경구라고 합니다. 그럼 이십칠 번. 쌀뜨물과 같은 설사 증상을 일으키는 경구 감염병의 원인균은 무엇인가? 콜레라균입니다. 콜레라균. 자, 이십팔 번. 과채류의 품질 유지를 위한 피막제로만 사용하는 식품 첨가물에는 어떤 것이 있냐? 몰포린 지방산염이 있습니다. 몰포린 지방산염. 자, 그럼 여러분들 피막제라고 했습니다. 피막제는 세균, 곰팡이 방지를 위해서 사용하는 게 바로 피막제입니다. 그러면 과채류의 품질 유지를 위한 피막제로만 사용하는 식품 첨가물을 고르시오라고 출제됩니다. 그러면 몰포린 지방산염을 고르시면 됩니다. 자, 이십구 번 폴리오라고 있습니다. 폴리오는 제이 급 법정 감염병입니다. 그러면 폴리오는 생균을 사용하는 예방접종으로 면역이 되는 질병입니다. 자, 다음. 자, 삼십 번. 서양 요리 중에서 브레이징은 건열과 습식열의 두 가지 방식을 이용한 조리법입니다. 자, 건열과 습식열의 두 가지 방식을 이용한 조리법을 고르시오. 그러면 브레이징 고르시면 됩니다. 자, 삼십일 번. 자, 여러분들 호화라고 했습니다. 호화라는 건 뭐냐? 전분의 성질이 변하는 걸 갖다 호화라고 합니다. 그러면 전분의 호화 상태를 유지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이냐? 급속 냉동법입니다. 급속 냉동법. 자, 삼십이 번. 여러분들 응고라고 했습니다. 응고가 뭐죠? 액체가 바로 고체로 되는 걸 응고라고 합니다. 그러면 삼십이 번. 치즈 제조에 사용되는 우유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효소는 무엇인가? 레닌입니다. 레닌. 시험 문제. 치즈 제, 제조에 사용되는 우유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효소를 고르시오. 그러면 레닌 고르시면 됩니다. 자, 삼십삼 번. 고추장으로 간을 한 찌개에는 어떤 것이냐? 감정이 있습니다. 감정. 시험 문제. 고추장으로 간을 한 찌개를 고르시오. 그러면 감정 고르시면 됩니다. 자, 삼십사 번. 공중보건 사업을 하기 위한 최소 단위는 시군구입니다. 시군구. 자, 자, 삼십오 번. 사용이 허가된 산미료. 여러분들 산미료라는 건 뭐냐? 음식물에 신맛을 더하기 위한 물질을 갖다 산미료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용이 허가된 산미료에는 어느 것이냐? 구연산이 있습니다. 구연산. 자, 삼십육 번. 소독이란 무엇이냐? 병원성 세균만 사멸시키는 조작을 갖다가 소독이라고 합니다. 그럼 한 가지 더 알고 가십시오. 멸균에 대해서도 알아야 됩니다. 멸균 많이 듣죠? 멸균은 모든 미생물을 제거하여 무균 상태로 조작하는 걸 멸균이라고 합니다. 자, 삼십칠 번. 소화 흡수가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식품을 잘고 연하게 조리하여 먹습니다. 식품을 잘고 연하게 조리하여 먹습니다. 삼십팔 번. 알레르기성 식중독의 원인이 되는 물질은 어떤 것이냐? 아민류가 있습니다. 아민류. 아민류는 알레르기성 식중독의 원인이 되는 물질입니다. 자, 삼십구 번.
과일 향기의 주성분을 이루는 냄새 성분은 무엇인가? 에스테르류입니다. 에스테르류. 자, 사십 번. 자, 자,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늄 식중독균은 치사율이 매우 높습니다. 사망률이 되게 높습니다. 자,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늄 식중독균은 치사율이 매우 높습니다. 사십일 번. 자, 맥아당은 포도당 이 분자가 결합된 것입니다. 맥아당은 그러면 포도당 이 분자가 결합된 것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사십이 번. 유해성, 유해성 표백제에는 어느 것이 있냐? 롱가릿이 있습니다. 롱가릿은 유해성 표백제입니다. 자, 사십삼 번. 생선 및 육류의 초기 부패를 확인하는 화학적 분석에 사용하는 성분은 어느 것이 있냐? 암모니아와 히스타민이 있습니다. 자, 사십삼 번. 생선 및 육류의 초기 부패를 확인하는 화학적 분석에 사용하는 성분 어떤 것이 있다? 암모니아, 히스타민이 있습니다. 자, 사십사 번. 자, 자, 예비처리, 본처리, 오니처리의 진행 순서를 갖고 있는 것은 하수처리에 해당합니다. 하수처리. 자, 예비처리, 본처리, 오니처리에 해당하는 순서를 가진 걸 고르시오. 그러면 하수처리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사십오 번. 채소를 데칠 때 뭉그러짐을 방지하기 위한 소금의 적당한 농도는 일 퍼센트입니다. 자, 뭉그러짐 방지하기 위한 소금의 적당한 농도 일 퍼센트입니다. 자, 다음 또 한 가지 알아둘 내용. 시금치를 오래 삶으면 갈색으로 변하는데 이때 변하는 색소는 무엇이냐? 클로로필입니다. 클로로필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십육 번. 자, 생체 조리 순서에서 가장 먼저 하는 건 무엇이냐? 다듬기입니다. 다듬기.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생체 조리 순서 가장 먼저 하는 것을 고르시오. 그러면 다듬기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사십칠 번. 총 원가는 제조 원가에 판매 관리비를 더한 것입니다. 판매 관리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십팔 번. 검은색 고명 재료에는 무슨 버섯을 사용하냐? 석이버섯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면 시험 문제. 다음 중 검은색 고명 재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엉뚱한 버섯을 가장 많이 사용한다라고 집어넣습니다. 그럼 틀린 겁니다. 석이버섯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검은색 고명 재료에는 석이버섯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엉뚱한 버섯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틀린 것을 고르시오라고 출제됩니다. 자, 사십구 번. 섭조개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독소 성분은 무엇인가? 삭시톡신입니다. 삭시톡신. 자, 자, 밀가루에서 박력분은 단백질 함량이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자, 박력분은 단백질 함량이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자, 기출 중요 내용 오십 문항을 윤쌤과 함께 공부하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윤쌤이 강의하는 붉은색 글씨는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바로 정답이 되는 내용입니다. 또는 틀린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틀린 것을 바로 잡아주는 내용들에 해당하는 강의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고생하셨고, 자, 다음 회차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